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리한 팀이 가져야 될 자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금 4대5로 유리한 상황이라 towering하고 있습니다. 박스에서 간보는 이유는 팀 원딜 사거리가 짧아서 원딜한테 갈 스킬을 대신 빼주려고 하는 이유도 있고, 앞에서 어그로를 강하게 끌어줘야 뒤돌각이 잘 나옵니다. 여기서 다이브 콜을 세게 하는 이유는 4대5인데 닥테를 해? 그러면 3대5 딜러가 한 명인 거랑 탱커가 절대 안 죽는다는 견적이 나와서 키아라 리스폰도 얼마 남지 않았고 그 전에 한타를 열고 싶어서 콜을 세게 했습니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닥테 막는 거보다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본대 쪽 뚫는 걸, 왜냐하면 교환비를 따져봤을 때 닥테로 보는 손해를 메꾸려면 닥테하는 적 잡고 플러스 알파로 닥테한 만큼 이득을 봐야 되는데 이게 마냥 쉬운 게 아닙니다. 일단 닥테하는 사람이 이신 딜러고 기동성 좋은 캐릭일 가능성이 높아서 같은 이신 기동성 좋은 캐릭이 간다고 해도 그쪽에서 눈치껏 빠지면 잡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닥테하는 딜러 못 잡고 손해보는 경험이 많았던지라 그럴 바엔 그냥 4대5니까 본대 뚫자, 그 전략이 이득 챙길 확률도 높고 이득이 클 확률이 높아서 저는 그쪽에서, 그리고 이게 제일 큰 이유인데 유리한데 운영당하는 게 제일 열받습니다. 유리하면 유리한 만큼 이득을 챙겨야 합니다. 왜? 유리하니까. 유리하니까 싸우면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싸우면 이길 확률이 높으니까 상대방한테 계속 시비를 거는 겁니다. 유리한 이유를 근거로 불리한 쪽에 계속 이지선다를 걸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너네 렙 차와서 불리한데 싸울래? 아니면 립 내놓을래? 너네 사거리 차이 나서 불리한데 싸울래? 아니면 타워 줄래? 아니면 너네 조합 차이 나서 불리한데 싸울래? 아니면 trooper 줄래? 우리 trooper buff라 싸우면 너네 불리한데? 아니면 질래? 유리한 쪽에서 계속 굴려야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만렙이 정해져 있고 게임 시간이 짧은 사이퍼즈에서 유리한 턴 못 굴리면 언젠간 딜러 만렙이 나와서 유리한 쪽과 불리한 쪽의 조건이 엇비슷해집니다. 조건이 비슷해지면 이길 확률이 낮아지고 질 확률이 높아지겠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